어제는 세종 포천 간 고속도로에 있어서 동용인 아이씨가 어, 국토로부터 최종 승인을 받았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오늘은 여기 나와 있는 세종 포천 고속도로 밑에 여기 빨갛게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빨간 전선으로 나와 있죠. 이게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 화성 용인 안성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여기 기흥 캠퍼스 삼성연구소죠. 미래도시 첨단산업단지가 있고, 자, 여기 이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국가산단이라고도 불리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가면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아랫부분으로 어, 반도체 고속도로가 화성, 여기 용인, 그리고 안성으로 연결되는 이 반도체 고속도로가 어, 이 그 민간 투자 사업이 한국개발연구원이라고는 케이디아이라고 있습니다. 이 케이디아이에서 적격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반도체 고속도로는 화성시 양감면에서 용인시 남사읍, 이동읍 원삼면 남쪽을 거쳐서 안성시 일죽면 여기 중부 고속도로까지 연결되는 총 연장 사십오 킬로미터 왕복 사 차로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국토교통부는 이 도로를 민자로 건설하기 위해서 케이디아이의 적격성 조사를 의뢰했으면서 이번 조사 통과로 사업이 앞으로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이 고-, 고속도로는 이동 남사읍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자, 여기죠. 그리고 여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원활한 가동, 주변 산업단지 입주의, 어, 입주 기업들의 경쟁력 제고를 위한 핵심 인프라로 평가되는 것이 반도체 고속도로입니다. 개통 시 물류비 절감과 교통 혼잡 완화, 산업단지 접근성 개선 등 경쟁적 효과는 물론이와 협력사 유치, 고부가가치 일자리 창출, 어, 그리고, 어, 정주 여건 개선 등, 어, 지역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반도체 고속도로도 적격성을 통과했다고 하니 용인시는 그만큼 생거용인, 사후용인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